<clears throat> 너스만 아니면 좋겠다. 너스랑 스페인만 아니면 좋겠다. 하리라님, 소라님 반갑습니다. 뭐지 살인마? 엄청 조용한데? <clears throat> 너 이렇게 조용해. 너 누구니? 너 이렇게 조용해? 뭔가 단서를 좀 주지 않을래? 단서를 줘야지 나도 그 대응을 하지. 렁부다. 진짜 어디가? 뭐지? 저 어디가? 발전기를 지키러 안 와? <clears throat> 오, 나이스. 끊었다 능력. 오히려 좋을 수도? 어차피 게임 맵이라서 환자 많거든요? 능력 한 대 맞고 끄는 것도 괜찮을 수도? 괜히 저거 또 능력 풀어놨다가 또 3대 4대 맞지 말고. 타나토 루인? 타나토 루인 쓰는 렁부? 근본이네. 오, 발전기 빨라. 제발 이것만 킥해주세요. 나이스. 넘어가. 어? <laughs> 이걸 못 때려? 어. 아유, 어. 너무 신기해서 그냥 쳐다봤네. 미안해. 딴 데 가네. 1토네. 이거 발전기 게임에 잘 뭉치거든요, 발전기? 이거 부터 찾아놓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. 안 떴나 보다. 소리가 안 난다. <clears throat> 여기도 안 떴고. 아니, 치료하라는 게 아니었는데요. 이게 뭐지 이게?
어제 휴방했으니 오늘 듀오데이로 치죠. 안됨 말고.
네, 들어오세요 그러면. 듀오권 쓰고.
아, 자리나야 발전기 돌리렴.
춘보님 이번 프라임 보상 매그 스킨 봤어요.
네, 봤습니다. 불토 소리 있다.
죄송한데 듀오권 살 돈이 없어요. 여러분 지금이 기회입니다. 그럼 이만.
뭐야? <clears throat>
도박도 하죠. 안됨 말고.
네, 그건 안 돼요. 잠깐만. 제가 지금 3대 맞았지? 어허. 아니, 클로데 이 센스쟁이. 저런 센스쟁이를 보았는가. 오, 잘한다. 클로데는 센스쟁이. 너는 발전기 좀 돌려, 얘. 응? 자꾸 한 대 맞았다고 나한테 힐해달라고 하지 말고. <clears throat> 루인 타나토 짭토는 저 갈고리 감상 없나 보네. 아이씨. 이걸 안 때리러? 한 대 공짜로 한 대 때릴 수 있었네 방금. <clears throat> 드와이트는 자가치료했고 클로데 저거 쓰네. 저거 오라 보이는 퍼. 클로데 자가치료 중이고. <clears throat> 얘 힐은 안 해줄 거야. 런구라서 힐하는 의미가 없어. 알지? 런구라 힐해주는 의미가 없어서 힐 안 해줄 거야. 혼자 힐해. 할 거면. 이게 어쩔 수가 없어. 어차피 치료를 열심히 해줘도 1초면은 후레쉬 쏘는 모션 봐. 1초면 어차피 한 대 두드려 맞아서 진짜 의미가 없어 이거는. <clears throat> 아, 그래도 크리 잘하네. 크리 어그로 잘 끌어주네. 누구세요? 이렇게 생긴 게 순하냐 얘는. 커버 한번 쳐줄까? 저렇게 잘하고 있네 클로데?
<clears throat> 빠져나올 수 있냐 클로드 거기서? 나오네. 기다려봐. 힐하고 금방 올게. <clears throat> 조금만 더 버텨봐. 어떻게 안 돼? <laughs> 쟤 무빙 치려다 실패했네. <clears throat> 어이씨. 뭘 봐야? 에? 뭘 봐야? 뭐야? 뭐야? 뭐 어쩌라고야? 같이 살려줄 사람? 혹시 같이 살려줄 드와이트 구함? 드와이트랑 같이 살릴 할배 구함? <clears throat> 이거는 대신 누워주죠? 클로드 막걸리라서. 나이스. 뭐 클로드의 경호대야 이거? 뭐야 이거? 렉 걸려. 프레임 드랍. 오오오오 프레임 드랍. 오. 버텨봐 클로데사. 너 판자 있으니까. 조금만 더 버텨봐. 나 금방 치러고 갈게. 세상에 있는 판자 다 네 거라고 생각해 그냥. <clears throat> 더 넘어가고. 그렇지. 잘한다. <clears throat> 돌만큼 돌고. 그래 그래. 잘한다. <clears throat> 세상에 있는 판자 다 네 거라고 생각해. 편하게 놀아 편하게. 응 그래 그래. 나이스. 근데 한 자리가 비는데? 설마. 왜? <clears throat> 너 그거 하면 발자국 놓치지 않냐? 그거 하면 발자국 사라질 텐데?
놓쳤네.
세계대회 앞두고 맹훈련 중인 클로뎃과 할배 코치.
일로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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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봐. 치료해줄게. 일로와봐, 일로와봐. 이렇게 착한 아이한테는 이 하레비가 커버를 잘 쳐줄 거예요. 이렇게 잘하는 친구는 하레비가 열심히 커버 쳐줄 거예요. <clears throat> 돼지퍽이니까 구구치로도 못하겠네. 아, 바바님 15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Chumbo Babo.
뭐? 우리는 꼭 살아나가야 된다, 클로데사. 길이요. 뭐야. 봉쇄. 온다. <clears throat> 아니, 문을 안 땄네, 애들? 문 한 명도 안 땄어. 내가 따지 뭐. <clears throat> 클로데 행복하게 살 수 있어? 반대문 갈 수 있어, 클로데? 맞아주고 가보자. 한 방인지 아닌지. 한 방 없네. 이게 런지를 짧게 치냐, 아까부터. 저 인사한다, 지금. 저걸로 인사한다, 지금. <laughs> 뭐야, 갑자기 동남박 들고 있어. 허그로 인사하네. 바치를 껴? 클로데 닉네임 뭐죠? 얘인가요? 후레쉬가 얘밖에 없긴 한데. <clears throat> 아, 잘한다. Thank you, 빌.